마인크래프트 던전스. 마인크래프트 던전스라고 하고 어 다른 말로는 이제 잼민스 던전스라고 하죠. 잼민스. 허, 무난한 게임은 되게 무난한 것 같은데? 어, 무난한 게임이다. 결국 무난하다 이꼬르 어 양사. 요즘 내가 이제 조용히 또 할만한 게임이 없었는데 다행히도 조용히 할만한 게임이 생겼다는 점. 나도 이거 루리 누나가 하는 거 보고 와, 어 은근히 뭔가 어 재미는 없어 보이는데 왜 되게 하고 싶어지지? 라는 느낌이라서 샀어요. 음, 진짜 그냥 그냥 묘한 게임이야. 뭔가 게임을 묘하게 만들었어요. 그냥 평점 이 점. 난 그래도 아직 이제 막 초반이에요. 막 초반인데 재밌을 순 없잖아. 어? 이 마인크래프트 잼민스는 오늘 망했.
A few inches later.
와, 이거 은근히 재밌는데? 오? 요런 식으로 요렇게 화살을 발사해줍니다. 자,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이야, 이거 왠지 내가 강해진 기분이 들어요, 여러분들. 어? 크, 역시 희귀화를 장착을 해주니까 애들이 이, 나에게서 덤비지를 못하는걸? 자, 일로 와! 하, 나에게 상대가 되지 않는구만. 내가 여기에 최고의 전설의 용사다! 내가 이 세계를 구한 최고의 용사야. 최대한 최대한 재밌어 보이게. 유튜브에 들어왔는데 내가 겁나 재밌게. 그러면 그 사람들도 살 거 아니야. 그럼 그 사람들은 삼만 칠천 원 날려먹. 와, 사운드도 엄청 풍부하고요. 와, 이런 이런 어 세세한 오브젝트까지 넣은 거 봐. 굉장해. 이런 오브젝트까지 추가를 해주고 맵에 대해 어 하나하나 정말 정성 들인 티가 나. 쏴, 쏴, 쏴. 그럼 나도 루리르나 스타일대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밌을지 몰라. 잔잔 방송. 이 그림자 포션은 뭐지? 아, 날 못 보는구나. 내가 하니까 뭔가 역겹다고요? 감사합니다. 야, 잠깐만. 야, 이건 에바잖아, 새끼야. 어? 이건 에바잖아, 이 새끼야! 야, 이거 좀 에바잖아, 이 새끼야. 아니! 내가 만만스해? 잘 가라. 건방진. 죽여, 이 갓나 새끼. 젠부샤스! 아니, 자신 있나? 자신 있어서 깝치는 기가. 빠세요, 빠세요. 빠세, 빠세, 빠세. 오케이, 좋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잠깐만. 야, 야, 이건 에바잖아. 아니, 야, 뭔가 썰어버릴 스킬도 없는데, 어? 튀어나, 애들이 이렇게 막, 어, 많이 나오면 어떡하니, 어? 플레이어도 늘릴 수 있는데 카인이 친구가 없는 거잖아. 음, 친구한테 이거 사자고 하면은 친구가 저랑 바로 결별. <laughs> 이거 봐, 이거, 이거 파삭거리는 거 봐, 어? 연출 점수 십 점 추가, 어.
아니, 왜, 왜, 아, 잠깐만, 어, 왜, 왜, 왜 이 새끼들이요. 이 미친 우미 새끼들이! 별것도 아닌 새끼들 막 까부네, 어, 막 까불어, 막, 어허! 루리 누나, 말해줘. 어떻게 이거를 그렇게 재밌게 한 거야, 루리 누나. 사실 루리 누나는, 어, 히오스, 아, 사, 이거 보고 사고 싶어진다, 어? 여러분들 사세요, 사세요. 정말 재밌어요. 나 믿고 사. 그리고 내 탓은 하지마. 다 덤비라! 이리 와. 어, 아, 여기 용암이었구나. 아! 오! 허! 허! 어디 조문혁 새끼가 막 까구나. 조문혁이 처치 완료. 어.
Two hours later.
킹 킹 킹 킹 킹 킹 킹 킹 프리즘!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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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막 찍어. 근데 이 게임 아직 개선돼야 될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아직 부족해. 좀 더 이제 더 시원스럽게 애들을 썰어버릴 수 있는? 이게 만약에 빵 때렸는데 충격파가, 충격파가 막 이만큼 터진다고 생각해봐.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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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즘! 아, 킹 프리즘 안 돼, 안 돼, 안 돼. 다 썼어. 아, 광분! 아! 아, 흐아, 허, 하, 흐아, 하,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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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아. 별것도 아닌 새끼들 까불고 있군. 뒤져라. 죽여, 이 새끼! 잼부샤스! Creeper! 오! Creeper는 여기서나 저기서나 어, 그지 같은 건 매한가지죠. 어허! 아, creeper 뛰어오는 거 보소. 환장하겠네, 어? 와, 데미지 뭔데? 장난 없네, 어? 여기 creeper가 왜 이렇게 많어? 사세요, 사세요. 삼만 칠천 원이면요, 지금 이 게임을 평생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재밌어서 사라고 하는 거야. 나만 이 재미를 느끼고 싶지 않아. 와서! 와서! 와, 이거 너무 아프다. 진짜 존나 아파요, 진짜로. 아픈 것도 아픈 건데, 어? 나를 전장 한가운데다 그냥 던져 넣어버리니까, 어? 걔 그지 같은데, 이거?
A few inches later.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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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아! 아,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자세 잡으면 바로 그냥, 어. 어! 골렘은 진짜 좀, 좀 사기야, 어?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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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아, 꼈어! 어, 저기 너무 세. 말도 안 돼, 어? 뚝배기 새끼야. 아, <laughs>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죽여, 이 새끼. 궁수 새끼, 이거. 잼부샤스!
일로와. 아! 저 강화! 강화시켜놓고선요. 강화시키고, 그거 뭐지? 아, 활, 활, 어, 궁수, 궁수 강화시키잖아? 그럼 데미지 개박살나. 돌았어요, 진짜 미쳤어. 야, 이거 너무하잖아, 어? 야, 지겨워 죽겠다, 임마. 지겨워. 골렘이 여기 왜 이렇게 많어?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아. 나의 삼만 칠천구백 원 날아갔다.